트롯 왕좌의 주인공은 누구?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들, 부드러운 목소리, 폭발적인 무대, 아니면 매혹적인 매력? 올해의 트롯 왕좌를 둘러싼 투표가 그 어느 때보다 뜨겁습니다. 과연 현재 순위를 이끌고 있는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당신의 최애가 포함되어 있을지 확인해보세요. 백오십육 표를 기록하며 투표에서 칠 위를 차지한 정동원, 십칠 세는 독보적인 음색과 무대 장악력으로 트로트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티비 조선 미스터트롯 삼에서 마스터로 활약하며 그의 깊이 있는 통찰력과 따뜻한 리더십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육 일 방송된 미스터트롯 삼에서는 참가자 문태준의 무대에 대해 멜로디와 호흡이 완벽히 어울린다 고 평가하며 정교한 음악적 안목을 선보였습니다. 특히 다음 무대가 기대된다 며 따뜻한 응원의 메시지를 건네 참가자들에게 큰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그날 방송에서 정동원은 다양한 참가자들의 무대를 진중하게 평가하면서도 유쾌한 분위기를 조성해 시청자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가 보여준 진솔한 코멘트와 인간미 넘치는 반응들은 마스터로서의 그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스터트롯에서 오 위를 기록하며 대중의 주목을 받은 정동원은 이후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케이팝 아이돌 제이디원로서의 변신, 연기자로서의 새로운 도전, 그리고 지난해 십일월 발매한 신곡 고리는 그의 음악적 성장과 가능성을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또한 그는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 재학 중인 그는 지난 십팔 일 자신의 첫 라이브 콘서트 영화 정동원 크리스마스 대동단결 더 무비를 공개하며 독창적인 방식으로 팬들과의 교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정동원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무대를 장악하고 팬들과 교감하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그가 앞으로 선보일 음악과 무대는 무엇일까요? 미스터트롯 삼에서 보여준 그의 예리한 시각과 따뜻한 리더십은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특별한 무대와 이야기는 앞으로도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의 무대와 다음 활동을 기대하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의 그의 여정을 함께 지켜봅시다. 백육십이 표로 투표에서 육 위를 기록하고 있는 최수호는 독창적인 무대 매너와 강렬한 존재감으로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이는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최수호는 무대 위에서 자신만의 독특한 색깔을 선보이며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확고한 위치를 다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는 기존의 트로트 스타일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하여 매 순간 새롭고 신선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점은 그의 팬들에게 최수호만의 스타일이라는 강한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의 독창적인 매력은 단지 노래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퍼포먼스에서도 감각적인 연출과 함께 팬들에게 색다른 즐거움을 선사하며 매 무대마다 기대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팬들은 최수호의 무대에 대해 보는 즐거움이 가득한 무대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한 팬은 최수호의 독특한 에너지가 트로트의 새로운 장을 열고 있다 며 그의 음악적 도전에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그는 무대 밖에서도 팬들과 친밀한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즐기는 그는 팬들에게 친근하면서도 다정한 이미지를 남기며 그의 인간적인 매력 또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최수호는 단순히 현재의 인기에 만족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과 발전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인터뷰에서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더 좋은 무대를 선보이겠다며 각오를 밝혔습니다. 그가 앞으로 선보일 무대와 음악은 또 어떤 감동을 선사할까요? 그의 독창성과 열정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꾸준한 화제를 일으키고 있으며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그의 무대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최수호의 다음 행보를 함께 기대해봅시다. 오백팔 표를 기록하며 투표 오 위에 오른 박지현은 매력적인 음색과 다채로운 무대 퍼포먼스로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발매한 미니 앨범 오션과 타이틀곡 Seaman은 그가 가진 음악적 깊이와 매력을 한층 더 부각시키며 뜨거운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첫 미니 앨범 오션은 발매와 동시에 국내 주요 음원 차트를 휩쓸며 그의 음악적 저력을 입증했습니다. 타이틀곡 Seaman은 멜론 핫백에서 칠 위, 지니뮤직 최신 발매 차트 주간 순위 칠 위를 기록하며 뛰어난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일월 십사일 오전 기준. 특히 앨범에 수록된 모든 곡들이 상위권에 자리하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목포 브루스, 멜론 핫 백구 위, 항구에서의 이별, 멜론 핫 백구 위, 일월 십사일 오전 한 시 기준. We Can Do It, 멜론 핫 백십 위, 항구에서의 이별, 파트 이, 멜론 핫 백십이 위. Seaman, 그의 인생 이야기를 담다. 타이틀곡 Seaman은 거친 파도 같은 삶을 살아온 한 남자의 이야기를 담은 경쾌한 트로트 댄스곡입니다. 이 곡은 박지현의 고향인 목포에서 시작된 그의 인생 여정을 반영해 듣는 이들에게 한층 더 깊은 감동을 전합니다. 박지현은 이 곡에 대해 내 삶의 이야기를 음악으로 표현한 만큼 팬들과 더욱 깊은 교감을 나눌 수 있어 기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그의 진솔한 목소리와 감정이 곡에 그대로 녹아있어 팬들은 물론 대중들에게도 폭넓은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팬들은 이번 앨범은 그의 음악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라며 뜨거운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미니 앨범이 대성공하길 바란다는 응원 메시지가 이어지며 그의 다음 활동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매번 새롭고 감각적인 음악을 선보이며 트로트 팬들과의 유대감을 깊게 하고 있습니다. 다채로운 무대와 음악을 통해 그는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그의 성장은 끝이 없어 보입니다. 다가올 그의 무대와 음악은 어떤 감동을 선사할까요? 박지현의 독창성과 열정이 담긴 여정을 함께 기대하며 지켜봅시다. 칠백사십칠 표를 기록하며 투표에서 사 위를 차지한 이찬원은 긍정적인 에너지와 밝은 무대 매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매 순간 활기로 가득하며 팬들에게 웃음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이찬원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는 특유의 친근한 분위기와 밝은 에너지를 통해 관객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모든 이들에게 행복을 전합니다. 특히 그의 웃음 가득한 표정과 열정적인 퍼포먼스는 팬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최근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표현하는 찬, 어게인, 대, 히 라는 응원 구호가 유행하고 있습니다. 이 구호는 이찬원이 팬들에게 얼마나 큰 사랑과 지지를 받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트로트 무대뿐만 아니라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활약 중인 이찬원은 그의 다재다능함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의 유쾌한 입담과 자연스러운 매력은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큰 웃음을 선사하며 대중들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팬들과의 소통에도 매우 적극적입니다. 팬미팅과 에스엔에스 활동을 통해 팬들과 끊임없이 교류하며 팬들이 보내는 사랑에 항상 감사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팬들은 그의 밝은 무대와 긍정적인 에너지에 끊임없는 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한 팬은 이찬원은 무대에서의 에너지로 하루를 행복하게 만들어준다 며 그의 무대를 극찬했습니다. 그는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도 전하며 팬들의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그의 다가올 공연과 활동은 팬들에게 또 다른 기쁨을 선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찬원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기반으로 더욱 성장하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그의 밝은 미소와 따뜻한 무대는 앞으로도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줄 것입니다. 이찬원의 다음 무대는 어떤 모습일까요? 그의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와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은 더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을 것입니다. 그의 여정을 함께 기대하며 응원합시다. 일 점 사이사 표를 기록하며 투표 삼 위를 차지한 장민호는 그의 성숙한 매력과 감동적인 무대로 여전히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트로트계의 든든한 중심으로 자리 잡은 그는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한층 더 높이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무대 위에서 깊은 감정을 담아내며 그의 음악을 통해 관객들에게 진심을 전달합니다. 그의 특유의 따뜻한 목소리와 섬세한 감정 표현은 팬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선사하며 매 순간 관객과 교감하는 모습이 돋보입니다. 특히 팬들은 그의 무대에 대해 마음을 울리는 깊은 감동이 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의 성숙한 무대 매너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 관객과의 특별한 소통의 장을 만들어냅니다. 장민호는 최근 팬들로부터 새 앨범의 성공을 기원합니다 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는 그의 새로운 음악이 팬들 사이에서 얼마나 큰 기대를 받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는 현재 새 앨범 작업에 몰두하고 있으며 이번 앨범이 그의 음악적 역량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은 그의 새로운 음악과 무대에서 또 어떤 감동을 느낄 수 있을지 큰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음악 외에도 예능 프로그램과 다양한 활동에서 그의 매력을 발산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의 솔직하고 따뜻한 성격은 다양한 세대의 팬들에게 사랑받는 비결 중 하나입니다. 또한 팬들과의 교류에도 적극적인 장민호는 팬미팅과 라이브 방송을 통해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항상 가까이에서 소통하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장민호는 앞으로도 감동과 희망을 선사하는 무대를 계속 선보일 예정입니다. 그의 성숙한 매력과 음악적 깊이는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을 그의 강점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의 다음 무대와 새 앨범은 또 어떤 놀라운 순간들을 만들어낼까요? 팬들과 함께하는 그의 여정은 지금부터가 더욱 기대됩니다. 장민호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하며 그의 특별한 음악 이야기를 함께 지켜봅시다. 십이 점 팔사오 표를 기록하며 투표 이 위를 차지한 영탁은 유쾌한 무대와 강력한 가창력으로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는 밝고 활기차며 관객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합니다. 영탁은 특유의 밝은 에너지와 재치 넘치는 무대 매너로 팬들을 사로잡습니다. 그의 공연은 항상 관객과의 교감을 우선으로 하며 다양한 퍼포먼스와 매력적인 노래로 무대를 가득 채웁니다. 특히 영탁의 무대는 유쾌함 속에서도 가창력을 놓치지 않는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의 정확한 음정과 풍부한 감정 표현은 단순히 듣는 즐거움을 넘어 깊은 감동을 전합니다. 팬들은 영탁, 당신의 스타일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라는 메시지로 그의 무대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의 활기찬 무대와 독특한 스타일은 팬들에게 신선함을 선사하며 더욱 강렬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한 팬은 영탁의 무대를 보고 있으면 힘들었던 하루가 밝아진다 고 말하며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영탁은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활발히 활동하며 그의 재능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그의 유머러스한 성격과 따뜻한 인간미는 다양한 세대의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또한 그는 최근 팬미팅과 라이브 공연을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영탁은 앞으로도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 무대에서 그의 실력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그의 열정과 노력은 팬들에게 더 많은 기대감을 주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여정은 더욱 흥미진진해질 것입니다. 영탁의 다음 무대는 또 어떤 감동과 즐거움을 선사할까요? 밝고 에너지 넘치는 그의 공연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행복을 전달할 것입니다. 그의 행보를 함께 응원하며 영탁과 함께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를 기대해봅시다. 십오 점 사칠삼 표를 얻으며 투표 일 위를 차지한 임영웅은 트로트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부드럽고 달콤한 목소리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하며 매번 무대에서 새로운 감동을 선사합니다. 임영웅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들려주는 것을 넘어 깊은 감정을 전달하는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냅니다. 그의 목소리는 관객들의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들며 듣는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선사합니다. 그의 팬들은 무대에 대해 임영웅의 노래는 언제나 힐링이다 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특히 노래 한 곡 한 곡마다 진심을 담아내는 그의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그의 음악이 가진 힘을 실감케 합니다. 팬들은 오늘도 사랑해요, 영웅 영웅 이라는 메시지를 통해 그에 대한 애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세대를 초월한 공감을 불러일으키며 다양한 연령층에서 폭넓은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입니다. 라이브 방송과 팬미팅에서 보여주는 그의 소탈한 모습은 팬들에게 더 큰 친근감을 주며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현재의 인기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신의 음악 세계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현대적인 감각을 결합해 새로운 트로트의 장을 열고 있으며 이는 트로트 팬들에게 신선함을 선사합니다. 임영웅의 다음 무대는 또 어떤 감동을 선사할까요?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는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그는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의 위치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그의 특별한 여정은 앞으로도 더욱 빛날 것입니다. 임영웅의 미래와 그의 음악 이야기를 함께 기대하며 응원합시다. 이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번 투표에서 여러분의 최애가 순위에 올랐나요? 혹시 새로운 얼굴에게 반했나요? 여러분의 의견과 응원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트로트의 감동과 즐거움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입니다. 오늘 소개된 스타들이 여러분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그리고 여러분이 기대하는 무대는 어떤 것인지 나눠주세요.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 채널을 더 성장하게 만듭니다. 더 많은 영상과 흥미로운 콘텐츠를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